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자, 여러분 실수의 대소. 여러분 오늘 아침에 대소 보고 왔나요?
네.
네, 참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진짜.
모닝떡.
여러분 실수. 실수는 영어로 뭐야? Real, real, my mistake가 아니라 뭡니까?
Mistake.
리얼 넘버죠, 여러분. 맞습니까? 자, 리얼 뜻이 뭡니까?
네.
리얼.
진짜.
실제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 리얼 넘버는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죠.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어,
여러분 어때요? 봐봐. 여러분 리얼 넘버는요, 모두 제곱하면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커요.
보통은 크지?
네.
영 나오는 건 누구였습니까?
영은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영이, 영만 영이 나오고요. 나머지 좀 뭡니까? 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실수라는 것은요, 그리고 또 중요한 성질이 뭡니까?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실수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다로 볼 수 있다는 거죠. 혹은 뭐야? 둘이 똑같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자, 오늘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 모든 실수는요 세 개의 부류 중에 하나로 다 나눠질 수 있습니다. 영보다 크거나 영이거나 영보다 작거나. 자, 여러분 뭐죠? 기준이 누구야? 기준이 영이라는 거죠.
영이요.
여러분 영보다 큰 수를 우리는 무슨 수라고 부르죠?
어, 양수.
양수. 양수가 터졌다. 그, 그렇죠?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자, 이건 뭡니까? 이건?
양수가 작다.
네, 음수.
아니, 아니, 아니.
네, 음수가 되겠습니다.
음수, 음수.
자, 여러분 이제 양수와 음수를 가지고 한번 장난쳐볼 건데 이렇게 보자. 여러분 A라는 숫자는 무슨 수? 영보다 크니까?
양수.
양수,
B는 영보다 크죠?
양수.
양수,
자, 둘 다 백 퍼센트
양수.
양수,
양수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학교 일 학년 때나 배웠을 법한 굉장히 쉬운 거죠? 왜 나옵니까?
네.
고등학교 일 학년에 배우는 내용은 중학교 내용은 빠르게 복습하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하는 겁니다. 자, A, B는 뭡니까?
양수.
영보다 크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때? 중학교 내용이 조금 부족한 학생은 지금 빨리 보충해야 돼요. 지금 아니면 뭡니까? Now or never. 지금 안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아시겠죠? 마지막 기회야. 선생님이 다 응용해봅니다. 여러분 A가 음수고 B가 음수라고 한번 해보죠. 그럼 여러분 A 플러스 B는 무조건 뭡니까? 음수. 음수. 지금 큰 거 보는 겁니까? <laughs> 자, 여러분 얘는 뭡니까?
음, 양수.
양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어떤 수를 곱해서 양수라는 것은요, 의미가 다음과 같습니다. 두 숫자의 부호가 같다.
같다.
알겠습니까? 만약에 A, B 곱한 것이 음수가 나오면 뭡니까? 두 숫자의 부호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둘 다 뭡니까? 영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왜? 둘 중에 하나가 영이어도 얘는 무조건 영이 나오거든요.
영,
맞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자, 봅시다. A가 양수면요, 마이너스 A는 무슨 수? 음수입니다. 그쵸? 잘 알고 있죠? 자, 여러분 A가 음수면요, 마이너스 A는 어때요? 여러분 마이너스를, 여러분 마이너스라는 것은 부호가 음수라는 뜻도 있지만 부호로 바꿔주는 의미도 있습니다.
양수.
여러분 아시겠죠?
네.
왜? 마이너스 이 앞에 마이너스를 뭡니까? 얘가 뭐가 돼요? 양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굉장히 선생님 중요한 성질이라 했죠? A의 제곱은 항상
양수.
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겁니다.
크다.
여러분 이거 진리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요, 또 새로운 명제가 나오죠. 뭡니까? A는 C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C보다 크다.
이게 뭐야? 삼 단 논법이죠? 맞습니까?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큰 거니까 당연히 A는 C보다 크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나옵니다. 보세요, 여러분. A가 B보다 크면 선생님에다가 C를 더해볼게요. 양변에다가. 여러분 양변에 C를 더해도 부등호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절대 안 변해요. 선생님 잘 들어. 더하는 걸로는요 부등호 안 바뀝니다. 절대 안 바뀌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빼기는 다를 수 있겠죠? 빼볼까 한번? 빼면 부등호가 절대로 안 바뀝니다. 더하거나 뺐을 때 어때? 부등호 절대 안 바뀝니다. 한번 반박해봐. 있어 없어 그런 거?
없어요.
없습니다. 그쵸? 여러분 더하기 빼기는요 아무리 곱하고 더해도 빼도 안 된다. 자, 여러분 근데 어때요? A가 B보다 크지? 자, 여러분 양수를 곱하, 곱합니다.
네.
양수. 양수를 곱할까 여기다가 곱해. 부등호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절대 안 변합니다. 봐볼까 한번? 삼이 마이너스 이보다 큰데 여기다가 한번 선생님이 이하고 이를 곱해볼게. 그러면 육은 마사보다 크지? 당연한 거죠? 부등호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하는 겁니다. 자, 이번엔요 음수를 곱해볼까? 음수를? 그럼 이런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마이너스 육, 사가 되죠. 네. 여러분 조심하세요. 음수를 곱할 때는요 부등호가 바뀐다는 겁니다.
바뀌어.
C가 영보다 작죠? 그럼 뭡니까? 에이씨하고 비씨는요 부등호가 바뀐다는 겁니다. 잘 들어. 양수는요 아무리 해도 안 바뀝니다. 근데 음수는 곱했을 때 바뀌고 또 하나 뭡니까? 나눴을 때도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수는 나눴을 때도 부등호가 바뀐다. 알겠죠? 자, 마지막 하나 여러분. A가 B보다 크면요 이거의 역수 있죠? 뒤집은 거.
네.
뒤집은 것도 바뀝니다. 오케이? 네. 자, 헷갈리지? 정리하자. 웬만해선 더하거나 빼서는 절대 안 바뀐다. 바뀌는 건 뭐야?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바뀌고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안 바뀐다는 거죠. 또 하나 뭡니까? 역수로 뒤집으면 뭡니까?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선생님 볼까 한번? 역수로 뒤집은 다음에 음수를 곱했어. 그럼 어때요? 또 바뀌죠?
네.
이거 어때요? 그대로라는 겁니다. 그냥 그런갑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 주의할 게 있다. 분모는 절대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분모에 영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없는 숫자.
여러분 지구가 멸망하는 거야. 알겠죠? 이승환 어린 왕자가 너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똑같은 거야.
사랑해.
알겠죠?
<laughs> I love you.
좋습니다.
이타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아까 배웠던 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칠십사 페이지 확인 체크 사십칠 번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있지?
네.
대소 관계를 비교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보니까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안 보인다는 겁니다. 아, 보이면 좋겠지만 그래, 내가 물어볼게. 누가 더 크냐?
제요. 왼쪽.
왼쪽이요?
왼쪽. 네.
자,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 잘 들어 여러분. 봐봐요, 봐봐. A에서 B를 뺐을 때 얘가 만약에 양수라면요, A는 B보다 큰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당연한 거죠. 또 하나 볼까요, 여러분? A에서 B를 뺐더니 음수라면요, A는 B보다 작은 겁니다. 알겠습니까? 바로 이 성질을 이용해서 풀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만약에 B하고 A 있죠? A에서 B를 하는데 얘가 일보다 큽니다. 그럼 뭐야? A는 B보다 큰 겁니다. 둘이 양수일 때. 여러분 아시겠죠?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야. B분의 A가, 얘가 A 양수일 때 일보다 작으면 뭡니까? A하고 B 중에서 B가 더 큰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비교할 수 있다. 여러분, 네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뭘 사용할까?
저 일, 이 번.
네, 일 번, 이 번이 딱 좋아 보이네요. 그죠? 선생님 먼저 뭐 해볼까? 일 번 한번 해보겠다. 똑같은 거지, 그지? 해보면 알겠지? 자, 여러분 한번 빼볼까, 한번? 두 수를 빼보겠습니다. 뭐에서 뭘 뺄까?
A에서 B를 빼요.
네, 쉽게 봅시다, 여러분. 네, 여기에서 일 빼볼까, 한번?
네.
자, 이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이를 뭐합니까?
빼요.
빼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얼마 나옵니까? 마사죠?
네.
더하기 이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자, 플 삼 루트 이죠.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는 뭡니까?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자, 여러분 루트 이는 일 점 사인 거 알고 있죠? 이게 얼마입니까? 이 점 팔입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했죠? 그럼 뭐야? 영 점 팔.
나와요.
확실한 건 뭡니까? 얘가 양수라는 겁니다. 자, 그럼 뺐더니 양수죠? 그럼 뭡니까?
네.
A가 B보다 크다는 겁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훌륭해요.
네, 정말 잘했습니다. 그지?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어때? 바로바로 나오죠? 자, 그 다음 거 풀어보죠. 선생님이 좋은 얘기 해줄게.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사는 점 뭐냐면요. 수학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수학은 대표적으로 벼락치기가 안 되죠. 근데 고등학교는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수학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여러분이 시험 끝나자마자 수학 공부를 하는 거고 하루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공부해야 돼. 문과든 이과든 상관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문과 더 열심히 해야 돼요. 왠지 알아? 사람들이 착각한 게 있어요. 문과니까 수학 공부 안 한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문과도 수학 비중 똑같아요. 다만 수학을 조금 덜 배우는 거야. 한데 여러분 어때요? 문과 하는 애들이 거의 다 수학 싫어하지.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점수 싸네.
점수 비중은 똑같은데 점수 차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어때? 공부 못하는 애들이 완전히 빌빌 기는 거고요. 잘하는 애들 어때? 무조건 다 맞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문과가 수학 공부를 안 해야 한다는 편견을 버려야 돼요. 두 번째 뭡니까? 공부를 미리 해놓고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는요 수학 공부 안 합니다. 원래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때 무슨 공부해? 과학이나 사회, 국어 공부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학은 언제 해야 돼? 미리 끝내놓고 시험 보기 전에는 어때? 그냥 가볍게 발로 문제 푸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때 수학 공부하고 있잖아. 그때 개념과 원리를 공부하고 있으면요, 인생에서 점수 안 나옵니다. 자, 시험 보기 전에 어떤 친구는 아, 아, 수학 공부 안 했어! 하면서 개념과 원리를 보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문제 풀릴까 안 풀릴까?
안 풀려요.
절대 안 풀려. 마치 뭐랑 비슷하다? 내일 모레 당장 내일 수영, 수영 시험 보는데 물에는 안 들어가고 뭐야? 자꾸 발로 책을 보는 거야. 어, 접영! <laughs> 배영! 하는 거죠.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자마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문제를 보겠다. 자, 잘 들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영 나왔죠.
네.
여러분 엑스와이가 실수란 말이 있다면은 x에서 이를 빼도 실수입니다.
네.
실수의 제곱은 항상 뭐보다 크나 같아?
영보다
영보다. 야, 얘도 뭐야? 얘도 실수지.
네.
제곱이 영보다 크나 같습니다. 그럼 잘 들어요. 양수이거나 영인 애들을 더했더니 영 나왔다는 것은 둘 다 뭐란 얘기야?
영.
영이란 얘기입니다.
영.
만약에 얘가 영이 아니라 만약에 얘가 양수 플러스 일을 생각해봐. 그럼 얘가 뭐 나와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이 나와야 돼.
네.
그래 영 나오지. 근데 제곱은 마이너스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훌륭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야? 둘 다 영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뭐예요? x는 뭐야?
이.
x는 이가 되고요. 얘 뭡니까? 이와이는 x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y는 얼마입니까? 일이라는 겁니다. 금방 나오죠?
그 플러스 아래
그쵸 여러분? 여러분 잘 보시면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말을 잘 들어 여러분. 얘는 조금 어렵다. 마찬가지 여러분. 봐봐. 제곱의 루트 어때 여러분? 사라집니다.
네. S 마이너스
그냥 사라져. 이것도 사라지죠? 선생님 잘 들어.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지? 여러분 잘 들어. 이거 중요한 거다. 여러분 이의 제곱의 루트. 여러분 제곱 루트는 무조건 사라지죠?
네.
이 나옵니다. 이건 쉬워. 근데 어려운 게 있죠? 마이너스 이의 제곱 루트 얼마입니까 이거?
이거 이요.
얘는요 마이너스 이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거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선생님 이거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아니라는 겁니다. 증거는 여러 가지인데 여러분 첫 번째 뭐냐? 얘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루트 사죠.
네.
루트 사는 이고요. 맞죠? 마이너스 이 아닙니다.
네.
또 하나 여러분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얘 양수야.
양수.
마이너스는 중요하지 않아. 사라져. 이 앞에가 중요한 거야. 양수지.
네.
근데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이. 말 돼요 안 돼?
안 돼요.
양수는 음수다. 말 안 됩니다. 자, 선생님의 강조한 여러분 잡아. 루트 a의 제곱은요 절대값 a입니다. 무조건 양수야. 혹은 영. 얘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불가능입니다. 마찬가지지. 이거 영 안 나와. 이거 뭐야? 음, 양수, 음수? 음수? 음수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럼 결론은 뭘까? 더해서 영이라는 것은 얘도 영, 얘도 영이라는 겁니다. 자, 풀어볼까 한번? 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죠.
네.
결론은 뭐야?
S
y는 x 플러스 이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마찬가지로 보면 어 이거 인수분해 되네? 이게 뭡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네. 네.
얘도 영. x는 얼마라는 얘기야?
어? 삼.
삼 와이네요.
삼 와이죠. 선생님이 여러분이 왜 어? 란 말이 안 나온가 했어. 그치? <laughs> 자, 이거 나옵니다. x는 삼 와이지. 아, 조용히 해. <laughs> 알겠죠? 여러분, x는 삼 와이죠? 맞습니까? 근데 x는 뭐랑 같아? x는 얘 변형식 뭐 됩니까? y 마이너스 이 맞습니까?
네.
얘가 삼 와이지.
네.
맞나요? 여러분 얘는 얘죠? 넘겨 얼마야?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지. y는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x는 얼마? 마삼. 아시겠죠? 금방 나오죠? 자, 그럼 중요한 거 배웠습니다. 루트 a 제곱은 무조건 양수 절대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시, 이 순간에 절대값이 궁금하지 않나요?
궁금해요.
네, 같이 공부해보세요. 자, 그럼 문제 칠십육 페이지 육십이 번 보겠습니다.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크다 했죠, 여러분?
네.
설명 잘 들어. 절대값 A가 절대값 B와 똑같은 말은요, 바로 제곱입니다. A제곱은 B제곱보다 크다.
네.
왜? 아까 선생님 설명했죠? 제곱은 절대값 효과를, 효과를 어때요? 그대로 가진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 뭡니까? 얘는 맞다라는 거죠.
이 번.
자, 여러분 얘가 틀렸다는 거 증명할 수 있죠? 뭘로?
마이.
반례로. 네. 얘는 맞지만 얘가 아닌 얘가 분명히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삼이고 이를 보자. 마삼은 이보다 작죠?
네.
하지만 절대값 쓰면 그러니까 양수 삼은 양수 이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얘 아니죠? 얘 때문에 얘 뭡니까? 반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말과 이 말 똑같은 말이야.
네.
삼승항은 뭡니까? 부호를 그대로 가져옵니다. 한번 보여줄까요, 여러분? 마이너스 삼의 양승은 뭐야? 삼승한 마 이십칠이지.
네.
이 양승은 뭡니까? 팔입니다. 이러면 뭐예요? 이거 아니죠?
네.
답은 뭡니까? 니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이번엔요 칠십구 페이지 넘어간다. 삼십육 번 보시죠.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작다는 것을 만족하는 애들과, 자, 필요 충분 조건은 뭡니까, 여러분? 필요 충분 이러면 이거 여러분 A가 봐봐. 바로 가죠, 그냥. 여러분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면요, 이 말과 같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어때요? 여러분 필요 봐. P가 Q에 대한 필요 조건이면서 얘가 충분 조건이 되려면은 똑같은 경우밖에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뭐야? 이 말과 같은 말은 물어본 거죠. 선생님 뭐라 했죠, 여러분? 절대값이 있는 것은 뭡니까? 제곱하고 똑같다. 왜? 제곱은 절대값의 효과를 가지거든요. 여러분 이거 반례 있어 없어?
있어요.
반례 있죠. 다 반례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답 몇 번입니까? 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자, 마지막 삼십칠 번 풀어보시죠. 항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삼십칠 번이 되겠다. 자, 그럼 항등원 영어 문제죠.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문제인데, 근데 여러분 뭡니까? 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맞는 거 고려했죠.
네.
제일 짜증납니다.
죽여버려요.
그렇죠, 여러분. 왜? 하나만 푸는 게 아니야. 솔직히 뭡니까 이거? 문제가 네 개짜리 이거. 그렇죠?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x 별표 y는 뭡니까? x에다가 일을 더하고 y에다가 일을 더한 다음에 둘을 곱하라 했죠.
네.
자, 그럼 기역번을 볼까요? X 별표 y는 y 별표 x다. 이게 뭡니까? 무슨 말이야 이거?
맞아요.
무슨 말이야?
에, 그러니까 똑같 이거 필요.
무슨 조건? 교환 법칙이 되냐 안 되냐 물어본 거죠.
교환.
됩니다, 여러분. 왜냐? 봐봐. x에다가 일 더하고 y에 일 더한 거고 얘는 y에다가 일 더하고 x에 일 더한 다음에 곱한 거지.
네.
결과는 어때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아요.
교환 법칙 성립합니다.
그런 건 알겠어.
이런 교환 법칙 성립하면 뭡니까? 항등원 구할 수 있다.
니은
항등원 구하는 식만 쓰면 될 줄 알죠? 자, 식이 뭡니까?
네.
A에다가 별표에다가 항등원이면은 얘 뭐 나온다? A가 나온다.
아, A 맞아.
이게 식이야.
아, 아, 맞다.
이 식을 모르면요 절대로 못 푼다. 항등원 어려워? 아니야. 식만 잘 알면 돼. 자, 얘는 모르지. 그럼 뭘까? 항등원이 B라 하자. B. B라 하자. B.
네.
그럼 뭔가 A 별표 B는 뭐랑 같아? 여기 넣어봐. 그럼 뭐야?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이 뭐야? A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뭐 하면 돼요? 전개해볼까? 에이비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죠.
네.
자, 이 말이 이 말이야. 이게 더 쉽지?
네.
자, A, A 사라지는 맞습니까?
네.
얘 영 되죠.
네.
그럼 모든 A에 대해서 성립해야 될 거 아니야.
영.
그치? 자, 봐봐.
아니다. 마이너스.
얘가 뭐, 뭐 돼야 돼, 이거? 뭐가 하나 빠졌냐, 이거?
그니까요.
조금 애매하네요. 다시 한번 보자, 한번. A 별표 B는 A가 되고, A 별표 B는 A 더하기 일, B 더하기 A, B 더하기 A, B 더하기 B 더하기 일. 모든 A를 성립해야 되지.
네.
B는 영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식이 내 좀 잘못했나?
마이너스 일.
뭐 빠트려, 빠트린 거 아니냐?
에. 방송사고 에.
항등원 영. 자, 여러분 다른 식으로 한번 해보죠. 선생님 보여줄게. 여러분 진짜 항등원 영은 뭡니까? 이 안에 영이 들어가야 되겠지.
네.
그러면 어때? A 별표 영은 A가 나왔는 뜻 아니야.
네.
한번 해볼까 진짜로? 여러분 한번 해볼까 이거? A 별표 일 뭡니까? 얘 A 더하기 얼마 돼요? 일이 되지, 얘 때문에.
네.
또 얘는 뭡니까? 영 더하기 일이 되죠.
네.
그럼 얘 뭐 영 더하기 일 얼마야? 일이죠. 그럼 얘는 뭐야? A 플러스 일이잖아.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어, 말이 안 되죠?
네.
그럼 뭡니까? 얘는 항등원이 없는 겁니다. 항등원이 없는 거야.
어, 항등원이 없으면 저 옆에 역원도 못.
요건도 없죠.
어? 근데 A 플러스 일이랑 A 플러스 일이랑 같으니까 항등 아니에요?
요건도 없죠. 아, 아닙니다, 여러분. 선생님 말했잖아. 얘가 A 나와야 돼.
아, 무조건.
네, 얘가 A 나와야 돼. 아니잖아요.
이것도 없고 뭐 왜?
그쵸? 자, 여러분 얘를 봅시다. 얘는 뭘 말하는 겁니까? 분배 법칙 말하는 거죠? 분배 법칙이 될까 안 될까?
그거 안다. 안 돼요.
자, 여러분 일단 한번 해봐야겠지? 분배 법칙 한번 해보자, 여러분. 다 지워버리고.
여러분 제일 좋은 겁니까? 직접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거 뭐 하면 됩니까? x에다가 일을 더하고 곱하는 거지. 뭐 y 더하기 z에다가 또 일을 더하면 됩니다. 여러분 맞죠? 이 비올표 의미가 그거잖아. 앞에 있는 거 일 더하고 뒤에 있는 거에다 일 더하면 곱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
네.
이거잖아. 얘는 뭡니까? x 더하기 일, y 더하기 일 맞습니까? 얘 더하기 얘는 뭡니까? x 더하기 일, z 더하기 일 맞나요? 자, 한번 전개해보죠. 자, 여러분 이거 전개 얼마나 나옵니까? xy 그 다음에 xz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일이 되겠죠.
Y
맞습니까?
네.
자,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xy x 더하기 y 더하기 일 x 더하기 z 더하기 xz 더하기 일이 되겠죠? 자, 그럼 봅니다. xy, xy 사라지죠? 그죠? xz 사라집니다. x 사라지고요. y 사라지고 일 사라지고 z 사라지는데 예, 여기 x 더하기 일은 영 나오죠.
더럽네요. 어떻게 알아?
좌우가 어때요? 똑같지가 않죠? 틀린 겁니다. 답 몇 번? 답 이 번입니다.